안녕하세요, 뿌래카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Pacify라는 게임인데요. 이게 뭐 깜 무섭게 생겼네. 씨. 뭐 여러 사람이 방을 파서 뭐 네 사람, 다섯 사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는데 저는 혼자라서 싱글 플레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니 이런 거 뭔가 네 사람, 세 사람 같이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Okay, this is the place. Find a way in and check the entire house.
한글 패치도 돼 있고 기본적인 조작법은 뭐 어 뭐야, 앞이 안 보여.
We need to figure out what's going on.
아, 라이트 라이트. 문이 되게 잘 열린다. 마음에 드는구만. 일로 들어가라면서 왜 열쇠가 없어? 시작부터 난감하게 하네, 사람을. 옆으로 돌아가면 뭐 창문 같은 게 하나 열려있다는 소린가? 아, 나도 진짜 친구만 있으면 같이 하고 싶다. 네 명 이렇게 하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 필요한 건현관 열쇠가 뭐야? 필요한 건 현관 열쇠. 열쇠라. 난 열쇠가 없는걸? 여기 우측 상단에 보시면 뭐야? 아, 여기 있다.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저 인형 모양 있잖아요. 저거를 다 모아야 뭔가가 이루어지는 그런 게임이더라고요. 음. 인형을, 오, 깜짝아, 씨발. 마우스 너무 빨라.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컨트롤, 감도, 낮은, 저장. 어, 오케이, 좋았어. 아, 반짝반짝 빛나는 건 먹을 수 있네. 이걸 어디다 쓰지? 목재를? 아, 이게 점프인데 너무 조금 뜨는 거 아니야? 뭐가 자꾸 끼거리냐? 나무가 굉장히 많은데 뭐 어디다 쓰는 나무인지 모르겠네? 칼 같은 거 하나 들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이렇게 무서운데? 모든 방에 열쇠가 필요한데. 열쇠가 있는 곳은 없고.
아, 조작법이 있었는데. 탭. 아, 이건 상관없는 거네. drop은 뭐야? 아, 버릴 때? 열쇠가 어딘가 있어야 되는데, 어, 뭐 열리는 것도 없고. 제가 게임을 진짜 못하는 것 같아요. 항상 뭐 막혀. 뭐가 나오든. 다시 보자. 점프, 멈추는 거, 버리는 거, 라이트. 이게 지정하는 게 맞는데? 안 열린다는 소리잖아. 걷는 소리 나지? 나밖에 없는 거 아니었어? 빗물 소린가? 아, 계단이 있었구나. 다 열쇠가 필... 오, 저 새끼 뭐야? 쟤 뭐야? 어, 쟤가 걸어다니는 거였네. 뭐, 쟤 뭐 하는 애냐? 뭐야? 도도도도 걸어다녀? 제발, 제발, 제발. 쟤 어떡하냐, 저거. 숨을 데도 없는데, 이거? 막다른 길인데. 이야, 이거 벌써 망했네. 오! 뭐가, 뭐가 열렸, 열렸는데? 쟤를 피해 다녀야 되나 봐요, 지금. 쟤를 만나면 죽을 것만 같은데, 왠지? 쟤를 만나면 안 될 것 같고. 여기 문이 원래 열려 있었나? 걔가 일로 들어갔나 보다. 인형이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 찾았어, 하나 찾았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쉽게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내 딸은 악마에 잃었어요. 표시된 인형들을 태우세요. 태워야 되나 보다. 일단 다 모아서. 잘 안 보이거든? 남, 난 집 여러 곳에 숨어 문을 잠그고 아이를 구할 방법을 생각해 왔어요. 나한테 다섯 개 열쇠가 있어요. 또 발소리 난다. 중앙홀 침실. 그러니까 각 방마다 열쇠가 하나씩 있다. 어, 뭐야. 발소리가 어디서 나는지 짐작을 못하겠네.
다섯 군데에서 열쇠를 다섯 개를 찾아라. 여기 있다. 키. 너무 간단하게 발견되는걸? 아까 홀 있었거든요? 필요한 건 홀열쇠, 홀열쇠인가 벌써 떴었어 아까. 여기였나? 오케이. 아, 조명이 너무 어두워. 여기에서 또 인형과 키를 찾아야 한다는 건데. 오! 뭐야? 왜 그래? 레고 밟았나 본데? 어, 키 하나 있고. 키가, 키라고 써있어 찾기가 편하네. 인형은 딱히 안 보이고. 뭐요? 뭐가 이렇게 끽거리는 거야? 계속? 누가 문으로 장난쳐. 내가 뭔 키가 근데 어디 키지? 그걸 안 봤네. 저 이쪽인가? 오, 제발, 제발, 쟤 뭐냐? 야, 왜, 왜, 왜 그러냐, 왜? 잡히면 죽는 거잖아. 야, 따라오는데? 쟤 왜 그래? 뭐야, 베란다다. 어, 인형이다, 인형. 오케이. 빨리, 빨리. 쟤 오기 전에. 저 미친 여자 정체도 모르겠는데, 쟤, 왜, 너는 왜 안 먹어지는 거야? 야, 야, 온다, 온다, 온다. 야, 일로 오는, 어디로 오는 거지? 야, 이 소리 미치겠네. 이거 인형 빨리 먹어야 되는데? 얘 안 먹어져. 침대 위로도 안 올라가지고. 왜지? 지금 있는 인형을 어떻게 태우고 뭘 해야 되나? 목재가 그래서 있는 건가? 설마? 의식이 죽은 자와 소녀의 영혼을 두 인형으로 옮겼습니다. 방금 죽은 사람에게는 굉장히 더러운 일이었습니다. 뭔 말인지 모르겠어. 다 한글인데 왜 이렇게 이해가 안 되지? 아, 진짜 저거. 얘 어, 어, 먹었다, 먹었다. 뭐야? 어? 세 개나 벌써? 엄마 미쳤다, 미쳤다. 이거 왜 자꾸 문 열리냐? 저, 저, 제가 날 쫓아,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그냥 랜덤으로 돌아다니는 거네. 아니, 이거 뭐, 왜 자꾸 안 먹어지는 건데?
뭐 다른 키를 눌러야 되나? 어, 버렸다. 안 돼. 내 거야. 이거 버리고 이거 먹으면. 아, 한 번에 하나씩이야, 설마? 여기도 내가 버린 거 있어? 여기 있네. 버려져 있네. 야, 그러면 기억하기 쉽게 이 방에 모아놓자. 아직 어떻게 쓰는지 활용법을 모르겠으니까 한 번에 하나씩이면 모아놓고. 저 목재에 불을 붙여서 뭘 태워야 될 것 같은데 아직 목재만 발견했지 불을 발견 못했거든요 지금. 어머, 어머. 이건 세 장이고 어디서 돌아다니는 거야? 불은 어디 주방 가스레인지를 이용해야 되나? 의식이 끝난 후 시신은 지하에서 태웠습니다. 보일러에서 시신을 태웠고, 그럼 보일러와 보일러실과 지, 지, 지하에서 태울 수 있다? 그 소리네. 오케이, 오케이. 인형 하나 그럼 데리고 가보자. 근데 길을 잃었어. 여기다. 인형 한 친구 데리고. 어? 여긴 다른 곳인데? 그럼 데리고 보이, 보일러실을 가보자고. 어딘지 한번 찾아보게. 지하, 지하실이 편-, 오히려 빠르겠다. 계단만 내려가면 되니까. 뭔 공간이냐? 여기도 인형 되게 많아. 불쏘시개만 있으면 금방 태우겠는데? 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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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디야, 여기? 야! 어딨냐? 어, 날 보면 그래도 쫓아오네. 어그로가 끌리네, 이게. 아, 저 정신 나간 여자 저거. 빨리 뭔가 그 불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어, 다른 곳이다, 다른 곳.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 태울게. 뭘 태울 방법을 좀 나에게 줄래? 아, 나무로 하는 건 알겠는데 이 나무를 어떻게 불을 지펴야 될까? 이게 뭐야? 성냥갑. 아, 그대 찾았다. 여기서 태워봐? 안 되는데? 갑자기 당신을 공격할 수도 있어요. 내 아내, 내 아내 그레첸도 그렇게 죽였어요.
그 아이에게 그 인형을 주면 항상 효과가 있었다? 아이고, 아이고, 헷갈려. 일단 불을 지필 만한 곳이 인형 여기도 있네? 그래서 가스레인지로 하면 안 됩니까? 얘네 집 가스레인지 안 쓰네. 여기 있다, 있다. 성냥갑도 한 번, 하나밖에 안 먹어지거든, 지금? 뭔가 키가 있다는 건데? 이걸로? 어이씨, 잘 모르겠다, 이거. 달리기. 뭐 없는데? 뭐야? 불을 어떻게 지피는 걸까? 여기가 지하실인가 보다. 아, 지하 열쇠. 야야, 또 온다, 또 와. 어디야? 뒤쪽이지. 야야, 뒤야, 뒤다, 뒤야. 야, 이래가지고 찾겠냐? 저렇게 쫓아오는데? 어떻게 찾지, 이걸? 제발! 내 인형 수집소잖아, 여기. 어, 헷갈린다. 제가 쫓아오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어, 지금. 여긴 밖에잖아. 여긴 방이고. 아, 또 오네, 이거 참. 키를 찾아야 돼. 키를 찾아서, 어어어어, 어어어, 길이 없어, 씨. 키, 안 돼. 망했다, 이거. 어. 아, 몰라, 씨. 키가 있어야 되는데, 지하실 키가 일단. 지하실 키만 있으면 지하실 가서 태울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화로 같은 게 따로 정해져 있나 본데? 내가 지금 슬슬 안 간 곳이 없는 것 같거든요, 지금? 이씨. 아, 이런 거 질색인데, 진짜. 쫓아다니는 거. 성냥, 이거 양초 이걸로 하면 안 돼? 뭐야, 이건. 죽은 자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도움이 되는 말을 해야지, 사람들이. 쓰잘데기 없는 걸 남겨놨어. 이건 뭐야. 좀 천천히 다녀볼까? 어, 도저히 안 보이네. 이걸 태울 곳이 있어야 돼.
나만 모르겠나. 어? 쟤, 쟤 또 저러고 다니네. 내려가자. 내려가고. 지하실 열쇠가 어디 있을까? 못 가본 곳, 안 가본 곳, 그런 데 가야 돼. 어, 이런데. 여기 아, 와봤던 데인가? 와봤던 거야. 다 거기가 거기 같아. 여기 맨 처음에 키 찾은 곳이잖아. 다시, 다시 이쪽부터 해봐. 뭐야, 씨. 애기 있고. 뭔 바퀴벌레야. 삼엽충이야. 뭐 넓, 넓, 넓적하게 생겼네. 인형 개 많은데 왜 난 태우질 못하지? 키다. 다락방? 난 지하실이 필요한데 지금. 인형이 많아도 한 번에 하나밖에 못 집으니까. 성냥갑이고. 다락방. 오! 뭐냐? 올 거야? 야, 이씨. 망했다. 한 바퀴 돌아와서 일로 오니까 난 일로 돌아와서. 오, 야야야야. 잘못 들어왔다. 여기 아닌데. 올라가는 길 찾아야 돼 이제. 다락방 한번 가보면 뭐 지하실. 뭐야? 지하실인데? 지하, 이거 지하 아니야? 그지? 여기 태우는 데가 있겠네. 이, 이거 같은데? 목재도 있고 다 준비되어 있는데 이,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자, 여기 어디 갔어 내 인형? 내 인형 없어졌는데? 내 인형 내놔! 아, 여기까지 온다고? 아, 인형 다시 찾자. 인형 많으니까 다시 주워오고. 인형이 문제가 아니네 지금. 태울 곳이 필요해 계속. 여기까지 와, 오나보다. 얘 오나봐. 이건 아니고. 여기는 와인 창고인데 그냥? 인형 여기 있다. 하나 있고. 루데르의 장례식장. 회복. 매장 화장 있잖아. 화장. 화장을 어디서 하냐고. 화장.
화장터가 따로 없어. 지하실 열어야 되나 보다. 열쇠 찾아와야 되나 보다. 다락방 가서. 오케이, 오케이. 아, 맵이 너무 큰데? 자, 올라가서. 이야! 야! 어, 빨리, 빨리. 지하실까지 못 오나 봐, 얘가. 오네. 오냐? 아, 뭐다, 뭐다. 여기, 여기가 지금 한계선이야, 쟤는. 쟤를 피해서 지하실까지만 가면 되고, 아니, 아니, 다락방을 가면 되거든? 다락방. 계단이 없어. 여기 있다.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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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말했어. 하지마. 나 계단 찾아야 된다고, 개새끼야. 어, 졸라 무섭네. 아까 내 다락방 나 가지 않았나? 아, 존나 헷갈려. 계단이 없어, 진짜로. 여기 있다. 아, 어, 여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근데 나 다락방 왔는데 벌써? 열쇠 없이? 뭐 문이 또 있나, 여기? 아, 저거다. 어, 깜짝아. 왜 움직여, 니네는? 뭐야, 얘네들. 아, 도도도도 움직이던 애들이 얘네들이구나. 니네 어디 가냐? 궁금하네. 따라가 볼까? 저, 절로 귀신한테 유인하는 거네. 다락방에 들어가면 뭔가 있겠지, 여기에? 창고에? 그렇지. 이게 지하실 길 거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이제 지하실 가서 한번 불태워보자고. 응? 꼈다. 지하로 가는 길이 아까 그 외부에도, 오, 쟤 여기까지 따라오냐? 잠깐만, 지하가 어디로 갔더라? 이쪽이다. 아까 일로 들어가서 아닌데?
이야, 이거 방향전환 개 잘해야 돼. 일로 가서 이쪽으로 갔던가? 여기 외부인데? 여기다. 와, 저 헤매. 자, 길이 진짜 헤매기 쉽게, 헤, 헤매기 좋게 딱 만들어놨네. 헷갈리게. 아까 열쇠로, 열쇠 필요, 어, 여기. 열쇠가 필요했거든? 이거 아까 열쇠 없이 올 수 있던 곳이잖아. 뭐야, 이 의미 없는 건. 아, 근데 나만 뭘 이해를 못했나봐, 지금. 태운다는 개념을. 다른 문도 열어보자. 아까 문이 몇 개 더 있었거든요? 이런 문들. 여긴 아까 이미 다 왔던 곳이라서. 옆에 문이 또 있었어. 어, 그지? 어, 키 숨어있다. 현관. 키는 다 모은 것 같은데? 다섯 개라 그랬으니까, 아까. 근데 뭐 키가 문제냐, 지금? 태울 수가 없는데? 빨래 다 됐네? 어, 검색해봐야 되나? 태우는 법을 모르겠어. 옵션. 그딴 거 없는데? 그딴 거 없어. 그냥 인형만 버릴 수 있고, 뭐 딱히 돌아버리겠구만 진짜로. 현관 열어봐, 열어봐. 마당에서 캠프파이어 한번 해. 다 모아놓고. 알겠어, 알겠어. 그렇게 해. 이건가? 현관문? 현관문 열쇠는 왜 있지 근데? 밖에 나가면 땡인데? 뭔가 좀 순서가 잘못됐어. 뭔가 대단히 잘못됐어. <laughs> 쟤네 어디 가는데 자꾸. 따라와보자 한번. 같이 가. 어디 갔어? 아, 니네가 문 열고 다니는 거야? 개자식들이. 니네 어떻게 태우냐고.
사람 무섭게 말이야. 문이 달고 다니고, 씨. 차분하게 해보자, 차분하게. 방법이 있을 거야. 차분하게. 한 군데 한 군데. 할 수 있는 곳은 다 가보자고. <clears throat> 이 성냥값을 어떻게 지정을 해야 되는데, 마우스로. 지정이 안 돼. 음, 이건 뭐 아무것도 없어. 어, 어려운데? 왜 태우는 방법을 안 알려주지, 근데? 가장 중요한 건데? 에이씨. 아까 저기가 맞는 것 같아. 저 내려온 곳, 쟤가 귀신 내려온 곳. 여기서 옆길로 가면 여긴 아니고, 올라가면 다락방. 다락방은 아닌 것 같아. 오히려 일 층에서 내가 뭔가를 놓친 것 같은데? 참, 짜증나게 하는구만, 슬슬. 어떻게 생겼나? 얼굴 한번 볼까? 어떻게 생겼는데, 너? 오우, 씨! 오! 오씨. 졸라 무섭게 생겼는데? 나도 인형 된 거야? 이거 나야? 아, 괜히 허튼 짓 했네. 아, 다시 해야 돼, 그러면? 오우, 씨.